안녕하세요. 경기도의 명인을 찾아라의 리포터 주바다입니다. 오늘은 이런 산속에 설을 캐고 다니는 명인이 있다고 해서 이런 가평의 보납산까지 한번 와봤는데요. 과연 이 산속에 진짜로 명인이 있을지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사람 뭐지? 저기요! 저기요! 지금 뭐 하세요? 선생님! 저기요! 선생님? 들리세요? 지금 뭐 하세요?
설.
설이요? 어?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그럼 선생님이 혹시 설마니?
뭐 그렇게 부르지.
그럼 오늘은 보납산의 전설을 캐러 오신 건가요?
아니, 오늘은 보물을 찾으러 왔다네.
보물이요?
그거 아나? 보납산은 보물을 묻어둔 산이라 보납산인 거? 과거 한석봉이 가평 군수였던 시절 벼루와 먹 그리고 자신의 보물들을 묻어놓았지. 그래서 오늘은 그 보물들을 찾으러 왔다네.
그럼 저도 보물 찾는데 따라가도 될까요?
뭐 그러던지.
근데 오늘은 왜 전설이 아니라 보물을 찾으러 오셨어요?
아, 그게 그러니까. 어?
어? 아니, 선생님 어디 가세요? 아니, 선생님! 아니!
그거 아나? 보납산 약수를 먹으면 장사가 될 수 있다네.
네?
옛날에 향교리에 정씨라는 인물이 살았지. 정씨의 아들은 매우 약골이었지. 그래서 정씨는 아들의 체력을 키우기 위해 보납산에 나무를 해오라고 시켰어.
아, 아버지는 왜 나한테 이런 걸, 이런 걸 시키는 거야?
정씨의 아들은 반나절이 지나서야 보납산에 도착했어. 목이 말라 물을 찾던 도중 바위 사이로 흐르는 보납산의 약수를 마셨지.
물.
그러자 갑자기 힘이 솟아올라 나무를 다 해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어.
이 정도면 됐겠지? 내려가자.
그러다 중간에 개 한 마리를 마주친 거야.
뭐야? 안 비켜?
그 개가 자꾸 알짱거리자
안 비켜?
얄미워서 한 대 쥐어박았어. 그러더니 강아지가 픽 쓰러진 거야.
아니, 제가 개를 쓰러뜨렸다니까요, 아버지?
그럴 리가 없잖아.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 응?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강아지는 개가 아니라 호랑이였네.
어?
호랑이?
호랑이?
어때? 자네도 한번 마셔보겠는가?
아니요, 됐습니다. 선생님, 근데 아까보다 힘이 넘치시는 것 같으세요.
아, 이게 다 약수 덕분이지 뭐.
아, 약수. 아, 근데 아까 못 드린 질문인데 왜 오늘은 전설이 아니라 보물을 찾으러 오신 거예요?
응. 아, 그게.
아니, 선생님 어디 가세요? 선생님! 선생님! 아니, 선생님 여기서 뭐 하세요?
그거 아나? 보광사 대웅전 서쪽 기슭에 세워져 있는 산신각에는 한석봉이 글을 쓰기 위해 참선하고 마음이 다스리던 동굴이 있지. 이곳에 솟아나는 샘물을 마시면 머리가 총명해진다네.
네?
자네, 나에게 구구단을 한번 내보겠는가?
7, 8, 56인데요.
46. 간혹 부정 타는 사람이 다녀가는 날이면 이곳에 샘물이 말라버리지. 자네, 부정 탔는가?
네? 아니, 그래서 대체 그 보물이 뭔데요? 뭐야, 찾았어요? 보물 찾았어요?
내가 말했지 않나. 보납산은 보물을 묻어둔 산이라 보납산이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본 풍경들, 함께 찾은 전설들이 바로 보물이라네. 우리의 보물찾기는 끝났다네. 집으로 돌아가시게.
뭐야, 전설 찾으러 온 거 맞잖아.